Yo, 잠깐만 앉아봐. 할 말이 있어. 별건 아닌데.
어, 이거 창팝이다.
Don't worry about what they say. Your story ain't over yet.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아도 뭐 어때?
아, AI 목소리 딱 알아들을 수 있음.
돌멩이도 강바닥에선 빛나잖아 매일 1년 넘게 술 한잔 부화한 주사막 밤마다 거울 속 그림자랑 마주해.
군장아, 가로로 시작하고 나서 안 보이면 W 쓰잖아. 그러지 말고 가로로 다 본 후에 세로로 보며 한 번 더 내려와 보는 거 어때?
시선이 따가워도 그건 어쩌면 상처가 아물고 있던 증거일지 몰라.
아, 좋아요.
우리의 삶은 언제나 불안하기에 묶인 것 같은 기분이야. 고배당주에 심정은 무너진 폐허 속 안에.
창팝은 AI 노래 중에서도 좀 세련됐네.
그래도 가야 해 새벽을 쫓네.
잘 만들었다 싶으면 창팝이더라.
원래 세상은 그런 거야. 다들 바빠.
약간 이제 안 그런 척하는
실수만을 바라보면 진짜를 못 봐. 무리수를 두면 헛수고뿐이더라. 불안하고 현재 좀 엉망이더라도 발자국 하나 찍어 남기기.
뉘앙스가 있어요.
A world that is not easy. 너의 삶이 가벼워서가 아닌 그건 아스팔트 때문이겠지.
뭔가 창팝 만드는 사람 음악력이 높아졌어. <laughs> 음악력이 너무 높아져서.
Hey. Breathe in, breathe out, that's enough. 숨 쉬는 것만으로도 자유로워. Get up, that's the way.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아름다워. Just breathe. 세상 엿 같아도 한숨 돌리면 됐어.
<laughs> 아, 진짜.
Get up, 뭐 그런 거지. 살아있으면 됐어. That's all you need. Don't worry about what they say. Your story ain't over yet. 고개를 억지로 돌려봐도 눈을 피할 수 없지. 요요처럼 도망쳐도 다시 돌아와. 한때 네가 뭔데 세상을 삐딱하게 허세 부린 가짜 승리 내겐 필요 없지. 올려내 GDP 언제나 top 밖에 태양처럼 타올라서 열기는 식지 않음. 언젠가는 대성할 놈. 그게 내 빅뱅 이론.
아, 노래 잘 만들었다.
근데 생각만큼 잘 안 되더라고. 당근은 나도 받길 원했어도 없다고. 내 평 현실에선 채찍조차 안 줘. 원하던 나와 견딜 수 있는 나는 달라. 걔네들이 뭐가 그리 대단해. 항상 노력보단 결과만을 부러워해. 조그맣게 들려와 호주머니 너머로 아버지가 남긴 시계 초침 소리. 시간은 누구한테나 공평하게 가지. 바늘을 반대로 돌려봐도 하루는 24시.
우와.
But that's alright. 다들 자기 속도로 가. 해는 뜨고 커피는 식고 하루는 가 고여도 타라.
어, 노래 잘 만들었는데? 그냥 전체적인 노래 밸런스가 너무 좋은데? 그리고 뭔가 그냥 AI로 그냥 한 번 누르고 만 게 아니라 후가공이 되어 있는 느낌? 꽉 잡혀 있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소리가? 컴프로 좀 누른 느낌?